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저는 크기보다는 태블릿이 어디까지 가능한지도 궁금했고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에 키보드까지 더해서 노트북처럼 쓰시는 분들도 봤어서 얼마나 성능이 괜찮으면 저렇게까지 가능할지가 궁금했었습니다. 저는 물론 키보드까지는 생각 안하고 있지만 제 지금 패턴으로는 노트북보다 태블릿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경험해보고 정말 만족하면 키보드도 괜찮을 것 같더군요. 그렇다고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크기가 작은 건 아닙니다. 십이 점 구 인치인데 이걸 씨엠로 변환하면 삼십이 점 칠 센티미터가량 되는군요. 요즘 디스플레이 크기가 큰 것들이 출시되곤 하는데 십이 점 구 인치면 결코 작지는 않습니다. 패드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애플 펜슬도 당연히 필수라고는 하던데 저는 펜 없이 태블릿을 사용했었어서 이건 좀 더 사용해봐야 결정할 수 있겠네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